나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슨 일을 하는 데 있어 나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지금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나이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이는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는데 아무런 장애 요인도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돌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는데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돌아온 기회를 잡지 못했다면 아쉬워하지 말고 스스로 기회를 만들도록 해야 합니다. 기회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이 처해 있는 현재의 상황을 잘 생각해보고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기회는 눈에 보이게 되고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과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을 결합시키면 기회는 만들어집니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생각하지 말고 얼마나 재미있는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즐거워서 하는 일은 성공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도록 하십시오.
생각만으로도 힘이 샘솟고 삶이 지금보다 훨씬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정열을 가지고 하는 일은 성공에 빨리 도달할 수 있습니다. 좋은 생각 중에서.